근데 오늘은 오늘은 중대 발표가 있다.
아니,
형 뭐예요 뭐예요? 알려줘요 빨리.
뭐야 대체 뭔데요?
알려줘요.
지금 제가 들은 바로는 네, 호시 씨가 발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네. 뭐 어떤 어떤 걸 발표한다고요? 근데 어떤 걸 발표하는 거야?
어떤 거?
어, 뭔?
여러분들이 이름이 생겼습니다. 드디어.
자, 드디어 여러분들의 팬클럽 이름은 우리 리더 에스쿱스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밤 빰빰빰빰.
드디어 이름이 생겼어.
여러분들이 저희를 항상 반짝반짝 빛나게 해줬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앞으로 저희들의 캐럿입니다.
자, 흉내 낼 수 없는
세븐틴 캐럿. Oh yes, I'm the diamond.
흉내 낼 수 없는 세븐틴 캐럿.
자, 오늘 저희 세븐틴 기분이 좋은 이유 발렌타인 발렌타인데이 하면서 우리 캐럿들이 일주일 되는
저요? 저 우리 캐럿들 일 주년 한 살 됐까지 너무 고생 많았고 아, 너무 이뻐요. 우리 캐럿들 한 살 너무 축하드리고 우리 함께 열 살까지 백 살까지 함께해요.
네.
그러면 앞으로 매 연마다 발렌타인데이는 캐럿 날인 거잖아요.
당연하죠. 아니 발렌타인데이를 빼버려.
아니 아니.
빼!
좋은 거야.
캐럿데이야.
발렌타인데이랑 같이 좋은 거야.
자, 우리 버돌이도
네, 그러니까 오늘이 어떻게 보면 또 캐럿들의 생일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저희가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캐럿들 생일 축하합니다.
이제 후 불면은 퍼포먼스면 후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후. 우지가 잡고 있거든요.
아니, 와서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자, 불어주시면 이게 꺼질 거예요.
불러, 진짜 불러주세요.
저희가 안 불었는데 진짜 꺼지게 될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네, 저희가 어, 캐럿분들을 위해 아, 자그마한 준비한 게 있어요.
네네. 뭐예요? 뭐죠?
하나, 둘, 셋!
축!
해! 여!
오! 와! 하트!
네, 이월 십사일 바로 우리 캐럿들의 생일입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그래요? 그럼 듣도록 하세요. 네, 그러면 생일 축하합니다로 같이. 네, 오, 육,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캐럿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정말 생일에는 또 생일 케이크가 또 빠지면 안 되죠.
필수죠.
아, 불이요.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시면 불이
불을 붙이는 건 불이야.
자, 맞춰주세요. 봅시다.
오빠요. 오빠요.
파이어.
네, 좋아요.
천천히.
아, 하나 뽀빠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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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그럼 우리 시청하고 계신 우리 캐럿분들 소원 다 같이 불러볼까요?
네, 소원 비는 시간. 소원 빌어요.
네, 시작. 여러분 소원 비셔야 돼요. 화면 보시면 안 돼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네, 한번 저, 저희는 안 볼 거예요. 저희는 바로 안 볼 건데 캐럿들이 불면 꺼질 거예요.
네, 캐럿분들이 불어주셔야 돼요.
네. 자, 준비되시죠? 어디 어디 거? 아, 저희 찍어주세요.
네, 저희 찍어주셔도 돼요. 네. 캐럿들, 캐럿들 불어주셔야 돼요. 알았죠? 캐럿들.
불어. 이거 진짜
하나, 둘, 셋. 자, 안 불어줘.
안 불어요.
다시 더 세게. 여러분들 빨리 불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자, 캐럿분들. 알지? 캐럿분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축하해. 생일 축하해요, 캐럿. 에이, 에이, yeah, yeah. 난 똑같이 와, 우리 삼 주년생이라니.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베이비. 생일 축하해요, 베이비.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생일 축하, 너무 축하해. 생일 축하해요. 진짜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해요. Yeah, yeah. 생일 축하, 축하, 축하해요. 너무 축하, 축하, 축하해요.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해요. 언제라도 날 생일 축하해. 죽을 때까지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세상 축하, 축하, 축하. 여러분 생일 생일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케이크 먹어요, 캐럿들.
Yeah. 생일 축하해요. 진짜 축하해요. 오늘 이 했는데 생일 진짜 축하해요. 야, 야.
축하 축하해.
에이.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해요.
우리 이번에도
이번에 수고했다. 우리 캐럿들도 다 수고했다.
우리 캐럿들.
언제라도 난 널 서 있어 편하게 생각해도 돼. 나는 이렇게 너를 보내고 싶지 않아. 맘이 부서지고 매일 웃어보고 싶지 않아.
내게 있을
캐럿들 생일 축하해요.
캐럿은 세븐틴의 홈, 홈, 홈,
홈, 홈. 다 같이
홈, 홈, 홈.
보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 세븐틴! 감사합니다.
캐럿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캐럿들 생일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하는 날, 생일을 축하하는 날, 우리 모두 다 같이 캐럿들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벌써 벌써 네 살, 벌써 벌써 네 살.
아, 처음 생일을 보겸이가 만든 캐럿 생일송으로
네. 방금 즉석으로 만든 거예요. 다시 한번 해줄 수 있어요?
다시 네, 네.
뭐였죠?
생일을
축하 축하합니다.
거의 폭발팔 아니야 이거?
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세븐틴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Happy birthday.
아, 안 맞죠?
Happy birthday!
생일 축하!